근데요, 오늘은 그 롤롤 다이안 4탄입니다. 잠깐만, 야, 가만히 있어봐. 아, 이거 왜 안 돼, 이게. 자, 이게 나오다 말아, 이게. 됐다, 이제.
631
그 다음에
647.
6, 4, 7. 끝?
응.
오케이, 참여. 참여합시다. 참여, 참여, 참여.
이번엔 좀비 안 넣었다.
그치? 좀비 넣으면 너 진짜 반칙 쓰는 거다. 솔직히 좀비 너무 반칙 같아, 내 생각에.
하지만 이번에 엔지니어라는 을 쓰겠다.
아까 전에 보니까 쟤도 세던데? 아니야?
나 엔지니어 지금 처음 써봐야 나한테.
응?
대포 완성이다!
야, 저건 반칙이. 대포가 갑자기 왜 거기서 나와?
내가 만들고 있는 동안 빨리 없으면 되는 것일 뿐이다, 이건.
야, 그건 좀.
빨리 없애야 돼.
아, 아니, 그건 좀.
그건 좀 뭐?
나한테는 너무 센 거.
그건 좀 뭐, 그건 좀 뭐, 그건 좀 뭐. 그게 뭐, 그 말고.
자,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준비 완료했어. 나한테는 그 대신에 메두사가 있지. 아, 아니, 왜 걔한테 쏴?
하지만은
쟤한테 쏴야지.
엔지니어 완성이더라요.
야, 다음 판에 엔지니어도 빼라.
와서
아니, 쟨 뭔데, 쟨. 쟨 저건, 야, 쟤 뭐야?
엔지니어?
어, 뭐야?
아, 영웅이야.
응? 영웅 몇 개 넣었어?
2개.
나도 두 개는 맞는데, 아니, 쟤는 솔직히 말해서 좀, 아니, 솔직히 말해서 걔는 좀 그런 거 아니냐?
응.
아, 아니. 야, 다음 판에 엔지니어 제발 빼라.
알겠어.
빨리, 빨리, 빨리,
메두사의 특징. 처음 시작할 때만 올린다.
아니야. 상성 3이면 그러면 3번 올릴 수 있던데?
응, 근데 짠 게 알려줄까? 이거 언제 했거든, 상대방이?
응.
지금 진짜 대결 엄청난 치열한 대결하고 있었거든? 진짜 엄청난 치열한 대결하고 있었는데 몇 분도 안,
준비 완료해, 빨리. 안녕?
처음 시작할 때만 그게 되는데, 뭐지?
일단 굳혀버리고. 아, 아까 전에 3명 굳게 할 수 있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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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안 돼? 자, 여러분들. 아니, 좀 제발. 아니, 엔지니어도 너무 사기야. 아니, 대포는 또 뭔데, 대포는?
알겠어. 응.
아니, 내가 약한 거야, 너가 센 거야?
네가 약한 걸 수도 있어.
아니면 너가 너무 센 건가?
네가 약한 걸 수도 거야.
아니면 너가 센 걸걸?
알겠어, 엔지니어 뺄게.
확인.
그 대신에 이유는 알지.
아, 그렇다. 새 뽑기 하고 싶은데 이거 뽑기 하려면 좀 대전 많이 해야 된다고?
응.
망했다. 일단 10개 받을게요. 아, 순위. 오케이.
순이는 너 아직 못 봐.
자, 여러분들.
야, 이번엔 내가 너한테 들어갈게.
오케이, 방 만들기.
야, 알려주지 마. 916, 916, 604, 604. 완료. 그만 간다.
아, 자, 여러분들. 저희랑 해보고 싶다면, 그때 그 뭐냐. 그 채팅창에다가 저희랑 하고 싶어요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몇 월, 몇일, 며칠, 몇 월, 몇일, 며칠에 할 건지를 말해 주시면 그때 곧장 바로 제가 유튜브를 켜서 어떻게 보여드리지? 아무튼 그럴 테니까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 저랑 하고 싶다면 구독을, 에이, 뭐냐, 이준서님이랑 하고 싶어요를 보내주고요. 설준호랑 하고 싶으면 설준호님이랑 같이 하고 싶어요를 보내주세요. 왠지 근데 아무도 없을 것 같지만 인정?
응.
인정.
완전.
너 화면에서는 다르게 나오네. 너,
응, 나는 지금 3단계 맵이거든.
응? 너 나랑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응. 나 이거 많이 해봐서 이게 3단계 맵이거든.
자, 물량으로 갈게요. 저는 그냥. 물량. 나는 물량이 좋아. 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 거니? 지야, 소환사.
창 삼성이 얼마나 좋은지 몰랐나 보군.
하지만 그래도 메두사가 있는 한 망했. 내가 졌네.
키읔.
우찌워루. 기분 나쁘다. 마력의 힘. 일단 이렇게.
준서야, 그걸 말해주면 어떡해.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 상성 알아? 그거까지 상성 알아? 야, 그건.
여기 다 써져 있어.
아,
상대방 캐릭터도 다 볼 수 있는 것이지.
안 되겠다. 지금 물량 16대 6으로 간다. <laughs> 물량이다, 이게 바로! 물량의 힘을 봐라.
물량인데 왜 저렇게 적어졌나요?
내가 쳤네?
분량 아무리 많아도 이게 다 이게 다 이성 정도면 이게 조금 그렇단 말이야.
야. 아니, 너무, <laughs> 아니, 물량으로 해야겠다, 그냥. 나 꽉 채울 때까지 계속 물량으로만 한다, 나는.
아, 나도 언제
물량 돌진.
물량으로 상대하시는 분 본 적 있는데. 물량으로만 상대하시는 분, 그분이 생각나시는군.
그래?
근데
그러다가 졌어?
진짜 빨리 죽던데? 물량으로만 하다가.
헐. 하나. 그렇다면 물량 말고 이번엔 합체에 들어간다. 합쳐, 합쳐, 합쳐. 빨리, 빨리 합쳐, 빨리. 오케이, 끝.
돌진 공격으로 먼저 좀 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끝.
삼성 메두사. 메두사 삼성이어서 잘 안 통하고 졌네. 쟤네 뭐냐? 너 왜 이렇게 잘하냐?
네가 캐릭터가 약한 걸 수도 있어.
어떡하지?
준서야, 이거 어때? 너는 제일 강하게 하고 나는 전설을 딱 한 마리 쓰는 거.
제일 강한 게 나는 이게 최선인데.
아, 그래?
응.
그럼 내가 전설을 한 마리 쓸게.
어?
야, 제일 약한 전설 한번 써볼게.
알겠어. 그러면 100%질 텐데.
그리고 다 일반으로 해볼게.
근데 제일 약한 애가 뭐냐? 아, 그래. 이 녀석이다. 이 녀석이 제일
야, 내가 나중에 만나면 내가 그때는 꼭 내가 너보다 더 강해져서 돌아올 거야. 아무튼 그렇다고.
어이?
이번엔 내 방으로 들어와라.
응.
방 만들기 먼저 눌러놓고 있을게.
응. 나는 널 따라 들어간다. 850 말하지 마. 850 701 701 올려 들어간다.
시간이 좀 됐으니까 이 판만 하고 끝내겠습니다. 합쳐. 이번엔 합칠 리가 없군.
제발 안 합쳤다. 못 합쳤어. 이런.
너 진짜 약한 얘밖에 안 났구나. 그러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고맙다.
합성 안 했어.
오케이.
이번 판
저거는 100% 내가 이기지. 저거 진다? 그러면 그냥 너가 센 거임. 아니면 내가 약한 거.
양 전설 나왔다.
어?
방어형 전설.
아, 방어룡? 응? 네? 아, 왠지 좀 그럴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아니겠지?
체력이랑 방어가 강한 갑옷이다.
야, 어이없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리고 얘는 진짜 강하지로.
아니, 저건 좀. 너 나 놀리냐? 야, 너 약한 얘 뽑는다며.
얘가 제일 약하게.
아이, 그냥 하지 말든가 그랬으면. 내가 그런 걸 알았어. 나였으면 양심적이게 저거는 안 했겠다.
너가 제일 약한 건 이렇게.
너 전설이면 못 참는구나.
응.
일단 몸빵을 많이 세워놔야 돼, 갑옷 때문에. 몸빵 얘가 좋거든. 오케이. 한 명 올려놨는데 얼린 얘를 공격해야지 누굴 공격하니 너네.
아, 맞다. 준서 내가 말 안 한 게 있는데 메두사가 얼리면은 같은 편이 이게 플래그 전까지는 공격을 안 해.
응? 야씨.
했으면 공격을 해.
헐.
걔를 공격 안 해.
헐.
말 늦게 말해서.
야, 그래가지고 진 거였구나. 그런 거였으면 빨리 말해줬어야지. 오케이. 미안 친구야. 나 다성이야.
어머나.
죽여. 일단 일반 얘들은 다 컷, 컷, 컷. 사성 죽었지만 괜찮다. 아, 드디어 한 판 이기네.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쳐주고요.
준우야, 엄마 만약 잠들면 6시에 깨워주라. 응?
응.
카톡 온 거 없어?
네.
그럼 허리 똑바로 앉아. 응. 준서도 똑바로 앉아, 준서야. 화장도 안 가고.
넷.
나도 이제 사성 있다.
헐. 하지만 나는 사성 부하가 있다.
나도 사성 부하 있거든.
하지만 나한테는 사성 소환사지.
오호라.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눈치 없니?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아, 알림 설정도요. 그렇다면 다음에 또 봐요. 빠빠.